용서를 구하는데 깨달음이 없어요. 정말 잘못했다. 여기는 이제 잘못했는데 외도지속이고 용서를 구하는데 깨달음은 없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외도가 일단은 중단이 됐어요. 외도가 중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뭘 합니까? 용서는 구해요. 즉 잘못했다. 내가 정말 잘못했으니까 정말 이번에 한 번만 용서해주라. 정말 내가 앞으로 잘할게. 그렇게 굉장히 잘해요. 잘해요. 그냥. 잘하기만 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용서를 구하는데 외도가 중단이 됐고 용서가 구하는데 깨달음이 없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는 뭐냐면 아내는 뭘 원합니까? 상처 치료를 원해요. 상처 치료를 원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어떠한 상처를 받고 얼마나 아프고 왜 내가 아픈지를 알아달라는 거거든요. 알아주고 위로하면 뭐가 됩니까? 그럼 치료가 돼요. 그래서 상처에 관련되는 부분을 알아주고 위로해달라고 얘기하는데 용서를 구하면서 뭐를 합니까? 재밌고 즐거운 것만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하잖아요. 뭘로 합니까? 영화도 구경하고 평상시에 안 가다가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뭐 선물도 사다 주고 정말 뭐 여행도 같이 가고 뭐 흔하죠. 뭐 여행 같이 가는 거 레퍼토리가 정해져 있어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거, 영화 보러 다니는 거, 외식하는 거, 그 다음에 여행 다니는 거, 섹스 많이 해주는 거. 이거 이제 몇 가지 있어요. 그 몇 개 다 거의 10개 안 돼요. 그 레퍼토리 딱 던지고 나면 그 다음부터 할 게 없어요. 그 다음부터 할 게, 그 나를 웃자라고 이렇게 돼요. 잘못하는 용서를 구하는 건 맞아요. 재밌고 즐거운 게 남자들이 의외로 굉장히 단순해. 몇 개 안 돼요. 의외로. 그래서 내보고 어쩌라고. 맞아요. 외도 중단한 것도 맞고 용서를 구하고 있는 것도 맞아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가 참 많아요. 근데 깨달음은 없어요. 깨달음 자체가 없다 보니까 이럴 때는 뭘 하냐면 치료를 할 때 내가 지금 정확하게 뭐가 필요하다는 걸 얘기를 해줘야 돼요. 이런 남편들에게는 얘기가 필요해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아까도 얘기했죠? 항상 웃으면서 뭘 하면 됩니까? 내 얼마나 상처에 관련된 부분을 아픈지를 설명을 해줘야 돼요. 이게 어떻게 아픈 건지를. 그러려면 뭘 알아야지 얘기를 해주지. 그러니까 모르니까 얘기를 못 해주니까 알아서 해주겠지. 그래서 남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용서를 구하고 진짜 아내를 위해서 뭔가를 해주고 여행도 다니고 뭐도 다니고 그러는데 갔다 와서 또 한 3일 정도 지나면 얼굴도 표정이 안 좋아. 아니, 나 그렇게 해줬는데도 또 표정이 안 좋은 거야. 차 사달라 해서 차까지, 그 땡빛 내가 차까지 사줬더니 한 하루 이틀은 너무 좋아하더니만 이게 3일 지나고 나니까 또 안 좋아지는 거야. 도대체 내가 이제 뭘 어떻게 하라는 거냐 라고 물을 때 아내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 네가 나한테 상처 줬으니까 네가 알아서 이제 왜? 아내도 모르거든요. 뭘 어떻게 될지를.
실제 아내들도 몰라요. 아내도 자기 상처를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있는데 남편은 더더욱 모르죠. 남편은 거기다 남자인데 감정이라는 자체를 아예 모르고 있는 남자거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정확하게 이렇게 아프니 나를 어떻게 하면 치료를 할 수 있는지를 알려줘야 돼요. 이 치료에 관련되는 거 알려주면 이 남자는 뭐든 다 해요. 지금 현재는. 이 남자는 치료를 뭐든 다 해요. 단 한 가지를 알아야 돼요. 외도가 중단됐죠. 중단됐다는 얘기는 뭡니까? 외도가 멈췄다는 얘기예요. 중단됐다는 얘기는 관계중독이 치료된 게 아니라 멈췄다는 얘기예요. 멈춘 것뿐이지 치료된 상태가 아니에요. 언제든지 다시 시동이 걸릴 수 있어요. 이해됩니까? 일단은 제1 우선이 뭡니까? 치료부터 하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는 그래도 용서를 구하면서 깨달음은 없지만 용서를 구하고 있으면 그래도 내가 웃으면서 나의 상처를 어떻게 하면 치료해 줄 수 있는지를 빨리 남편한테 알려줘야 돼요. 그럼 그 남편이 여행을 가는 것보다 그 경비를 가지고서 아내와 함께 치료해 주는데 모든 걸 다 쓸 수가 있어요. 쓸데없는 비용 낭비하지 말고 정확하게 알려주면 돼요. 뭘 해주면 돼요? 있는 사실 그대로를 내가 정확하게 알고 내가 너를 다그치려고 그러는 게 아니니까 나를 치료하려면 그냥 그것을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 그걸 알고 그리고 잘못에 관련되는 부분과 그리고 내가 얼마나 아파하는지 얼마나 힘들어하는지를 알아주는 거거든요. 알아주고 위로하고 그러고 나면은 치료가 생각보다 빨리 돼요. 치료가 이런 예를 들어서 용서를 깨달음은 없지만 용서를 구하고 있는 그런 부부들이 오게 되면 통상적으로 1개월 안에 분노 상처가 거의 다 치료돼요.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빨라요, 생각보다. 왜? 남편이 치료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용서를 구한다는 얘기는. 용서를 구한다는 얘기는 어떻게 됐든 치료하려고 노력해요. 그러면서 여기 지금 멈춰 있잖아요. 이 멈춘 거를 방향전환을 할 건지 아니면 또 뭘 합니까? 방향전환을 할 건지 치료를 할 건지. 이 관계 중독을 치료하면 뭐가 사라집니까? 중독이 뭐라 했어요? 중독은 몰입하는 힘이죠. 몰입, 열정이에요. 왜곡되긴 했지만 열정은 열정이에요. 그래서 관계 중독을 치료를 하게 되면은 열정이 사라져요. 그 남자에게서. 몰입력이 사라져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치료를 택하지 않고 가능하면 방향전환을 택해요. 아내에게 중독되게 하던가 아니면 어딘가에 일이 중독되게 하든가 아니면 중독이 될 수 있는 거를 몇 개를 만들어서 그 레퍼토리를 다양성을 만들어주던가 그래서 어떻게 됐든 외도와는 관계없이 중독이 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하나의 패턴을 만들어줘요. 둘 중에 어느 방향으로 갈 거냐는 건 그 사람들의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진 건데 요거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요거를 항상.
여기에 멈춰 있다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아내가 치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은 이 상처가 아내가 항상 웃으면서, 그러나 눈물 날 때는 울고 힘들 때는 아프고 이럴 때는 아프지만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이 아픔을 어떻게 하면 치료되는지 그거를 남편한테 정확하게 알려줘야 돼요. 근데 대부분들이 자기 치료법도 몰라요. 어떻게 하면 치료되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듣고 싶어하는 말이 뭡니까? 라고 물었을 때 진심 어린 사과라 그래요. 진심 어린 사과. 문제는 뭐예요? 남자에게 진심이라는 게 뭐죠? 남자에게 진심은 기분이잖아요. 여자의 진심은 감정이잖아요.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 볼 때 이 진심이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여요. 여자는 100을 원하는데 남자는 1밖에 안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에게 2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너 보고 100을 얘기 내놔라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게 답이 없어요. 이 사람이 100을 가질 수 있는 길은 100을 가질 수 있는 길은 100을 가질 수 있는 건 아까 깨달으면서 바로 자책이에요. 죄의식이에요. 자기가 미쳐 죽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아내가 지나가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럴 거면 왜 했어? 그러니까 니 죽을만해. 그럼 그 다음날 시체로 나온다니까요. 그게 진심이에요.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진심. 왜? 그 정도가 돼야 진심을 믿지. 그 진심을 원하는데 남자에게 그 진심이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얘기예요. 딴에는 기분에 관련된 이 진심을 자기 딴에는 진짜 열심히 해도 아무리 해도 여러분 눈에 들어옵니까? 안 들어옵니까? 남편이 정말 막 눈물을 흘려가면서 정말 잘못했다면 저게 악어의 눈물일지도 몰라. 저게 혹시나 또 저렇게 울다 지난번에도 한번 그랬지. 또 몰라. 저러다가 어떻게 될지. 이상하게 그때는 또 느껴져요. 이상하게 느껴지는데 돌아서면 왠지 모를 이 불안감은 또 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혹시나 해서 핸드폰 또 열어보기도 하고 거기에 이상하게 또 이상한 번호 하나 찍혀있으니까 또 전화했더니 이상한 남자가 전화받아. 이건 또 뭐지? 그러면서 끊임없이 끝까지 들고 파잖아요. 그러면 아내 핸드폰에, 아니 남편 핸드폰에 여자 한 명만 있으면 그건 뒤진 거예요, 그날. 그게 거래처일지 어딜지 그냥 막 엮어요. 그냥 무조건 막 엮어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왜? 진심이 안 느껴지기 때문에. 이 진심이 느껴질 수가 있나? 기분인데. 그런데 처음에는 요 잠깐 동안에 요거는 진심처럼 느껴져요. 느껴져. 아, 이 사람이 지금 진심으로 얘기하고 있구나 하는 게 느껴지는데 돌아서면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기분의 진심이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 감정에는 못 미치게 되니까 이상하게 뭔가가 불안해지고 답답해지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왜? 바로 여자들이 얘기하는 진심은 남자들은 느낄 수가 없어요. 그게 가질 수도 없고. 관계 중독은 뭐에 중독되는 거라 했어요? 반응에 중독되는 거라 했어요. 관심에 중독되는 게 관심은 감정이고 반응은 기분이거든요.
반응은 기분이야, 기분. 그때 느끼고 끝이에요. 느끼고 던지면 잊어먹어요. 그래서 중독되는 거예요. 이 관심에 중독되는 건 감정이 항상 받아야 돼요, 항상. 그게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여자들의, 즉 아내 외도에 의한 관계 중독인 경우에는 정도가 존재해요. 그래서 아내 외도는 이 정도가 존재해요. 깊이가. 그래서 기간 이런 걸 별걸 다 따져야 돼요. 아내 외도 때는. 근데 남편 외도 때는 기간 관심 없어요. 1개월 된 1개월이나 1년이나 10년이나 50년이나 이거요, 똑같은 관계 중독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뭐라고 해요? 10년과 50년 비교를 딱 하면 이건 부부잖아. 사랑했네. 50년 했던 사람이 뭐라니까 1년이 막 사랑했대요. 막 나는 50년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서로 얘기를 할 때. 이거는 다 같은, 남자는 기분, 이 반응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관계 중독 자체가 정도가 존재하지 않아요. 여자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진심의 개념이 아니라고요. 이 실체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뭘 대응을 하든 뭘 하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남자에게서 이 진심이 느껴진다. 아, 이 사람은 지금 현재 자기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구나라는 걸 빨리 알아야 돼요. 아는 거를 그래도 최소한 이야기는 해줘야 돼요. 남편에게. 나 여자는 이렇대. 여자는 이런데 지금 당신이 하는 거 진짜 진심인 거 맞아. 근데 나에게 가려면 최소한 이 기분 일이 몇 개가 모여야 돼요. 그래서 100개 이상은 모여야 돼요. 기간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좀 힘들겠지만 이 기간 동안에 나를 이렇게 좀 치료를 해다오라고 얘기를 해. 그래도 할까 말까 해요. 왜? 남자는 또 그게 이해가 안 되거든요. 이해가 안 되거든요. 남자는 뭐만 해주면 돼요? 재밌고 즐겁게만 해주면은 치료가 되는데, 재밌고 즐겁게 해주면 금방 괜찮아지거든요. 근데 이 여자는 좀 약간 특이한 거야. 왜? 자기가 만난 상간녀들은, 여기에 중독되어 있는 이 상간녀들은 남자처럼 작용을 하다 보니까 막 죽을 듯이 막 이러다가도 내가 조금만 재밌게 해주면은 그냥 바로 뭘 합니까? 바로 반응해주거든, 재밌게. 그래서 상간녀들에 관련되는 경우에 관계 중독에 들어가 있는 여자들인 경우에는 대부분들이 뭘 가지고 있냐? 바로 히스테리 증세를 가지고 있어요. 즉 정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히스테리 증세가 강해요. 못 견뎌요. 조그마한 스트레스에도 못 견뎌요. 그냥 다 까부시고 이래요. 이제 뒤편에 나가면 이제 그 얘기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근데 이 용서를 구하고 있고 분명히 외도가 중단이 됐어. 용서를 구하고 있는 것도 맞아. 근데 뭔지 모르지만 깨달음은 없어. 즉 죄의식을 갖고 자책을 하고 거의 미쳐 죽을 듯이 자기를 자책하고 막 자해하고 막 이러진 않아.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중단이 돼 있다라는 게 중요하고, 용서를 구하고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기가 무엇이든 할 준비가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정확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게 대처법이에요.
알려주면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이 했던 내용을 조금이라도 내가 뭔가 아, 저건 좀 진심인 것 같아 라고 느낀 게 있으면 그거를 그대로 얘기를 해줘야 돼요. 나는 100이라는 진심이 필요하기 때문에 너는 1이라는 오늘 한 1이라는 진심하고 비교 설명을 해주면서 어떻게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갈지 그러면서 고마움을 표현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 남편으로서는 자기가 뭔가를 치료하는 힘이 생겨요. 그건 아내에서밖에 안 생겨요. 그래서 이 대처법이 사실은 여자들에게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조금 멀리 보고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해나간다 생각하고 요 용서를 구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깨달음은 좀 없어도 괜찮지만 그러나 여기가 멈춰있다는 것만 알으시면 돼요. 요거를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